아빠가 읽어주는 매일 잠언 말씀, 오늘은 잠언 30장입니다. 이제 잠언 31장까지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 연말과 같이 딱 맞아 떨어지네요. <laughs> 연말에 제가 이렇게 잠언서를 이렇게 읽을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30장, 이제 31장 이렇게 두 장만 남았는데요. 오늘은 잠언서 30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르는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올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으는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짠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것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너는 종을 그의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는 죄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눈이 심히 높으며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앞니는 장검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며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워다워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스올과 아이 뱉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 자취와 반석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을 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으는 것이니라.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이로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이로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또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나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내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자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오늘도 지혜의 말씀 잠언서를 읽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당신의 그 말씀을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준행되게 하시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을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리 되신 말씀을, 길 되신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하시며 한없는 당신의 말씀으로 그들을 정결케 하시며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그들에게 힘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하나님의 지존하심과 그 높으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자녀를 축복하시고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